유종의 미를 거두는 한 달이 되게 하소서. 12월의 첫날을 시작합니다. 또한 한 해의 마지막 달을 시작합니다. 유종의 미를 거두는 12월이 되게 하소서. 한 해를 마무리하고 내년을 준비하느라 분주하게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. 정리와 계획, 결산과 예산, 새로운 결정과 만남들로 연말이 다가올수록 삶이 더 분주해집니다. 분주함 속에서도 중요한 일을 놓치지 않게 하소서. 변함없이 곁에 있어 주었던 고마운 이들에게는 꼭 감사를 표현하고, 알게 모르게 실수와 무심함으로 아픔을 주었던 이들에게는 사과할 수 있는 용기를 내게 하소서. 소중한 가족들에게 사랑을 표현하고, 각자 견뎌온 한 해를 격려하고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게 하소서. 오늘 시작하는 12월이지만 어느새 한 주가 흐르고 금세 한 달이 지날 것입니다. 빠르게 흐르는 시간 속에서 마음과 생각을 잘 지키게 하소서. 사과와 감사, 사랑의 표현을 내년으로 미루지 않고 유종의 미를 거두는 한 달이 되게 하소서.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